안녕하세요. 위드구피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올립니다. 본업이 너무 바빠서 그간 영상 업로드를 하지 못했습니다. 3월부터 영상 업로드 예정이니 WITH GUPPY 채널에 자주 놀러와 주세요. 자, 그럼 오늘은 구피를 건강하게 키우기 위해 정말 중요한 구피 먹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구피 먹이는 생먹이와 사료 이렇게 나눌 수 있겠습니다. 생먹이는 실지렁이, 브라인쉬림프, 그린달웜 등이 있고 사료는 시중에 파는 많은 제품들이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사료를 어떻게 급여해야 하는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사료급여가 중요한 이유는 사료급여 방법으로 인해 구피가 병에 걸려 죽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즉, 사료급여 후 남은 잔여 사료가 수질을 악화시켜 어항 속에 병원균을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구피 질병의 대다수가 과급여로 인한 수질악화로 인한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먹이급여 관리만 잘하셔도 구피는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수질악화가 되지 않는 선에서 구피 사료를 급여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1. 사료 스푼을 가장 작은 걸로 사용하세요. 사료 스푼이 크면 조금만 줘야지 생각을 해도 스푼이 크기 때문에 많은 사료를 급여할 수 있습니다. 처음부터 작은 스푼을 사용하게 되면 과급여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영상에 보이는 스푼은 0.1g, 0.5g, 1g, 5g짜리입니다. 사료를 담아보겠습니다. 사료의 양이 많이 차이가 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0.1g 스푼을 사용합니다. 2. 어항 속에 남은 사료를 처리할 수 있는 생물을 구피와 같이 키우는 것입니다. 사료가 남게 되면 어항 바닥에 가라앉아 썩게 됩니다. 그래서 어항 바닥에서 생활하는 안시나 코리 등을 구피와 같이 키우시는 걸 권장합니다. 구피가 먹다가 남은 잔여 사료가 어항 바닥에 가라앉아 썩기 전에 어항 바닥에서 생활하는 생물이 처리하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3. 사료 급여 시 여과기를 전원을 끄고 급여하시거나 피딩 트레이를 사용하여 사료가 바닥에 가라앉거나 알 수 없는 것으로 사라져버리는 것을 방지합니다. 4. 건강한 구피들은 사료를 주면 배가 불러도 계속 먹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미 배가 부른 상태인데도 주면 먹고 또 주면 또 먹고 하는 미친 식성을 갖고 있습니다. 먹이 먹는 구피들은 빨빨거리고 너무 귀엽고 이쁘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 사료를 주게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급여하게 되면 환수도 자주 해야 하며 수질이 악화될 확률도 높아집니다. 한 번에 많은 양을 주시는 것보다는 조금씩 자주 급여하시는 걸 권장합니다. 5. 실수로 과급여를 했을 경우에는 당황하지 마시고 바닥에 가라앉기 전에 뜰채를 이용해 걷어내 주시거나 환수를 해주시면 됩니다.
6. 구피 사료 구입 시 분진이 많이 생기는 사료는 피하시길 바랍니다. 분진 또한 어항의 수질을 악화시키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7. 치어들 사료는 성어나 준성어보다 더 조금씩 주셔야 합니다. 이유는 치어들은 먹는 양도 적으며 사료를 먹이로 인식하는 능력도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조금씩 주셔야 사료로 인한 수질 악화를 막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급여 횟수는 성어보다 치어들에게 더 자주 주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성어들 사료를 하루 2회 주신다면 치어들 사료는 4회 이상 주셔야 치어들이 건강하게 자랍니다. 참고로 저는 치어들에게는 사료보다는 브라인 쉬림프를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이유는 치어들은 성어에 비해 먹이인식 능력과 사냥 능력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즉, 물 위에 가만히 떠있는 사료보다 움직임이 있는 브라인 쉬림프가 치어들의 눈에는 먹이로 인식하기 쉬우며 치어들 성장에도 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구피 사료를 급여하며 수질 악화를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위 내용 말고도 더 많은 방법들이 있겠지만 최소한 위 방법들만이라도 고려하여 구피 사료를 급여하시면 사료로 인한 수질 악화, 그로 인한 구피들의 질병을 충분히 막으실 수 있을 겁니다. 초반에도 언급드렸듯이 구피들에게 과한 사료 급여로 인한 물깨짐 및 수질 악화, 이것이 구피 질병의 대부분을 차지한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구피들 사료 먹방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With Guppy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영상 끝!